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김소형원방 녹용 산삼 배양근 침향단을 바로 가져와 봤음. 60개의 개별 포장으로 위생적이고 간편하게 섭취 가능. 하루 한 알로 기력 회복에 도움을 준다니까 아침마다 피곤한 사람들에게 딱임. 귀한 원료가 꽉 차 있어서 부모님 선물로도 완전 제격. 쇼핑백까지 포함되어 있어 선물하기에도 센스 만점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LG생활건강 월드트레블 G호 선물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구성품이 9개나 들어있는데 샴푸, 컨디셔너, 바디워시 등 실속 있는 제품들로 꽉 차있어. 특히 쇼핑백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선물용으로 딱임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마음 편하게 쓸 수 있을 듯. 가격 대비 가성비가 진짜 최고야. 이런 선물 세트는 어디 가서 건네줘도 부담 없이 좋겠지? 여러모로 만족스러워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오미자 발효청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향긋한 오미자 향이 코끝을 찌르며 한 모금 마시면 상쾌함과 달콤함이 동시에 느껴짐. 명절 선물로 주기에도 딱이고 설날이나 추석에 가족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맛임. 게다가 깔끔한 포장 덕분에 답례품으로도 제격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